이게 떨어지는 칼날이거든요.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 아니고 떨어지는 돈이면 좋겠다. 왜냐면은 이 하락이 계속 끝없이 떨어진다면 아직도 내 손을 베게 하는 떨어지는 칼날일 텐데, 뭐 반등이 가까워졌다면 떨어지는 칼날보단 떨어지는 돈일 수도 있, 있을 텐데 굳이 내가 피할 필요 있을까? 떨어지는 돈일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
대표님!
어, 라이씨 왔어?
네, 대표님.
음.
뭐하고 계셨어요?
아, 장이 진짜 힘드네요. 그러니까 사람도 힘들게 하고 또 그 뜻도 있고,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힘들게 하는 장이면서 또 그 예측이 좀 어려운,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예측이 어려운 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세 달 가깝게 고점, 올해 들어서 최고점은 칠월 말 팔월 초였잖아요. 그때 농담처럼 말했지만 제 생일이 팔월 일일인데요. 팔월 일일 최고점이었거든요. 아, 이게 이정윤 탄실이라고 이때 또 지수 폭죽을 쐈었나 보네. 지수 축포를 쐈었나 봐. 어쨌든 그 팔월 일일 날 고점을 찍고 팔, 구, 십. 오늘이 무슨 날이죠? 시월의 마지막 날이죠. 라이씨?
네.
잊혀진 계절이란 노래 알아?
아니, 한 번.
거, 진짜 거짓, 와, 대박이다.
네. 잊혀진 계절?
아무리 엠지세대라 하더라도 매년 라디오에서 시월 삼십일일이면 흘러나오는 노래인데 진짜 모른다고?
아, 음을 들으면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. 시월의 마지막 밤을.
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내가 노래를 못 불렀네. 내가 내 음이 틀렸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지금 내 음이 틀렸어. 어. 어쨌든 <laughs> 모르는 척하는 것 같은데, 아니 이걸, 아 물론 굉장히 오래된 노래야. 굉장히. 어, 라이씨 태어나기 전 노래일 거야 아마.
어,
왜냐면 내, 내, 나도 스무 살이 되기 전 노래니까. 그건 너무 엄청 오래된 노래지. 삼십 년 넘은 노래지. 근데 어찌 보면은 내가 왜, 어, 왜 모르는 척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던 이유는 매년 시월 삼십일일만 되면 그 노래가 흘러나오고, 아마 오늘, 오늘도 꽤 흘러나왔을 거야. 왜냐면 시월의 마지막 밤을 그 개, 가사가 있으니까. 예를 들어 봄에 벚꽃 엔딩이 매년 나오는 것 같은 거죠. 그래서 음, 모르는 척 하네.
어, 이거 잊혀진 계절.
<laughs> 잊혀진 계절대.
네.
어쨌든, 어쨌든 그랬습니다. 건대 강연회 얘기 잠깐 할게요. 정원이 딱 팔백 분이었는데요. 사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좀 노쇼인 분들, 그러니까 뭐 예약을 온다고 예약을 하고 안 오시는 분들이 매번 있으니까 약간 오버해서 이렇게 예약을 잡아요. 근데 또 그날따라 대부분 참석을 하셔갖고 어, 좌석에도 막 못 앉고 복도에 앉으신 분들도 있, 있더라고요. 제가 강의할 때 보니까. 어, 일단 죄송합니다. 근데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. 이게 뭐 뮤지컬이나 오페라 티켓처럼 뭐 막 일, 이십만 원 받고 막 해서 다 자리에 앉혀주고 하면 좋은데, 어, 그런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신청하고 안 오고 이런 분들도 있고. 어쨌든 강의는 성황리에 끝났다. 그래서 일 부, 이 부, 삼 부 총 여섯 시간. 아마 궁금해하는 게 몇 가지 있었을 거예요. 제가 오엑스 퀴즈 더블 엠씨 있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김작가티비의 김작가님과 어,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의 부일남, 어, 이렇게 두 분이 오셨습니다. 그래서 두 분이 오엑스 퀴즈를 너무나 매끄럽게 진행을 하셔서 저는 그 시간 동안 좀 막 꽉 차있는 그 숨을 좀 고를 수가 있, 숨 고르는 시간이 있었고요. 왜 숨을 골라야 했냐면 오엑스 퀴즈 바로 직전에 어, 제가 춤을 세 가지를 췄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물론 저희가 혼자 춘 건 아닙니다. 궁금하지? <laughs> 나중에 뭐 만약에 영상이 정리가 되면 일단 강연의 영상하고는 별도잖아요. 저는 강연을 하는 사람이니까. 그래서 강연 영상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커뮤니티에 올라간 걸로 알고 있고, 어, 공연 영상은 제가 뭐 그런 전문 공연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겠어요. 편집을 해서 올릴지 안 올릴지는 고민 중입니다. 여러분들 원하면 올릴까 뭐 이렇게 고민 중에 있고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, 우리 카페 지기 스태프분이 오늘 저한테 어, 강연회 토요일날 하고 한 이, 삼 일 정도 이렇게 강연회 후기들이 올라오고 있다 그러면서 어, 이벤트 얘기 같이 해서 어, 이벤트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이름하여 끝까지 퍼준다. <laughs> 어, 끝까지 퍼준다 이벤트예요, 실, 실제로. 왜냐면 강연회에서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, 음, 럭키드로우로 막 순금 한 돈짜리 막 세 분 드리고 또 뭐 부자 박스도 드리고 책도 드리고 그리고 또 오엑스 퀴즈에서도 일 등 백만 원, 이 등 오십만 원 이렇게 막 무한대로 퍼드렸잖아요. 그 퍼드리는 거의 마지막이 바로 물음표 종목 세 종목 연말 선물이라고 또 드렸고, 근데 오늘 진짜 마지막으로 강연회 후기 이벤트에서 열 분 정도로 아마 선정을 할 겁니다. 만약에 열 분 미만이 글을 올리시면 뭐 선착순으로 하, 하겠지만 한 스무 분이 글을 올리면 한 정성껏 쓰신 분들, 정성껏 후기를 아주 이쁘게 잘 써, 써주신 분들한테 상품을 드린다고 하니까 어, 강연에 오신 분들, 어, 이벤트 참가해, 참가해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오늘 지수 말씀드리다 말았는데요. 시월이 마지막 날이에요. 그래서 세 달 동안 이렇게 월봉 차트를 한번 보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흑산병이라 그러죠. 어, 흑산병이 나왔습니다. 흑산병. 세 달 동안. 이 반등은 분명히 가까워졌는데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데 십일월은 양선 나올 확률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보시면 삼 연속 나왔을 때가 요때, 거의 이 년 전이죠. 이 년 전 요때. 그리고 코로나 때, 그리고 요때. 그래서 한 이 년에 한 번 삼 연속 음선이 나와요. 그래서 이번 삼 연속 음선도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, 어, 삼 연속 음선이 나와서 특히 이번 달 코스피 하락률은 칠 점 오구 퍼센트니까 꽤 많이 빠졌습니다. 꽤 많이 빠졌고요. 코스닥은 좀 더 빠졌죠. 코스닥도 당연히 흑산병, 흑산병이 나왔고, 코스닥도 역시 흑산병이 나왔을 때는 흔치 않고 일, 이 년에 한 번 나오는 거고, 코스닥 이번 달 하락률은 십이 퍼센트입니다. 지난달 하락률은 구 퍼센트고, 지난달 마감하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정확히 틀렸네요. 왜냐면 지난달 마감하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. 코스닥이 한 달에 십 퍼센트 가깝게 빠지는 거는 일 년에 한 번 있는 거기 때문에 다음 달은 더 빠질 확률이 매우 낮다. 그래서 이번 시월 달은 구월 달보다 좋은 달입니다 라고 시월을 시작했거든요. 자수하는 거예요. 자수.
왜냐면 저도 제 주식을 하고 분석을 하고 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시월 마지막 날이니까 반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아, 내가 너무 시월장을 호락호락하게 봤네라는 반성이 가장 크니까. 그래서 시월 달에 구월보다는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완전히 틀렸고 구월만큼 또는 구월보다 좀 더 빠졌던 달이고요. 거기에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일단은 이스라엘 전쟁에 한몫을 한 거니까 대외 변수가 한몫을 해서 그렇다면 그게 이게 끝이냐 해서 저는 확률적으로는 계속 반등이 훨씬 가깝다고 보고 있어요. 추가 하락보다는. 근데 이제 이런 대외 변수 시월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이스라엘의 전쟁 뭐 확전이냐 뭐 이런 또 기로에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뭐라고 장담을 할 수는 없지만 계속 확률적으로는 반등에 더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증시가 세계 증시에서 약한 것도 꽤 자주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이번 달의 핵심인데요. 다른 나라의 지수 하락보다 우리나라 지수 하락은 훨씬 커요. 훨씬 크고 그 이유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차전지 비중이 높은 코스닥 지수가 많이 빠지고 있고요. 그리고 거래소도 이차전지 비중이 꽤 있어요. 엘지에너지솔루션, 엘지화학, 삼성 에스디아이, 포스코 퓨처엠, 포스코홀딩스 다섯 개나 탑텐 안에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차전지 비중이 높은 나라의 지수로서 이차전지가 요즘 한 한 달, 두 달 안 좋으니까 지수가 세계 증시에서 좀 가장 약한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시월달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. 어쨌든 지수상으로는 두 달 동안 힘들었고, 야, 좀 십일월에는 반등 좀 주면 좋겠네. 이게 떨어지는 칼날이거든요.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떨어지는 칼날이 아니고 떨어지는 돈이면 좋겠다. 왜냐면은 이 하락이 계속 끝없이 떨어진다면 아직도 내 손을 베게 하는 떨어지는 칼날일 텐데, 뭐 반등이 가까워졌다면 떨어지는 칼날보단 떨어지는 돈일 수도 있, 있을 텐데 굳이 내가 피할 필요 있을까? 떨어지는 돈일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결국 주식은 예측의 영역, 대응의 영역을 구분해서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예측은 저는 계속 반등 가까워졌어, 졌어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거기에 맞게 또 대응도 하고 있지만 완전히 지수가 안 좋다고 생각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거고, 또는 지수가 좋다고 생각하면서 대응할 수 있는 거고, 자신의 예측에 맞게 하면 돼요. 다만 그 예측을 끝까지 고집피지 않고 계속 수정해만 나가면 돼요. 수정해 나가고 수정해 나가고. 어쨌든 저희 view는 어, 반등이 가까운데 우리나라 지수가 더 빠졌는데, 그 평균값의 논리, 세계 증시에서 우리나라가 너무 많이 빠졌는데, 그리고 세계 증시도 이평선 중심에서 좀 많이 빠져 있는데 어, 외적 변수, 변수가 컸는데, 작년에 러시아, 우크라이나, 올해 이스라엘, 어, 이 외적 변수가 컸는데 뭐 이런 생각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지수 설명해드렸고요. 시가총액 상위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이차전지 하락세가 컸어요. 그래서 삼성전자는 사실 좀 버텼거든요.
삼성전자는 지수보다 좀 버텼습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대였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 사 퍼센트 떨어지고, 포스코홀딩스 사 퍼센트, 삼성 에스디아이 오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니까 뭐 힘을 못 쓰는 거죠. 포스코 퓨처엠 칠 퍼센트. 그래서 일단 우리나라 증시가 더 세계 증시에서 가장 약한 모습을 하는 이유 중에 큰 거는 이차전지 비중이 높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코스피 이백 종목 전체적으로 보면 일단 오늘 뭐 광군제 시즌이라서 지난번에도 한번 미리 한번 올랐었는데 조정받다 오늘 한번 더. 그래서 모든 중국 관련 소비주들 다 올랐는데요. 아모레퍼시픽, 아모레G 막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, 한세실업 구 퍼센트 상승, 아시아나항공 팔 퍼센트, 영원무역 오 퍼센트, 그런 라인 대한항공 삼 퍼센트, 호텔신라 이 퍼센트. 그래서 오늘 지수는 안 좋았지만 중국 관련주라고 우리가 보통 말하는 종목들은 다 올랐다고 보시면 되고요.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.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 거래대금 일 위, 포스코홀딩스 거래대금 이 위인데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진 이차전지 관련주. 워트라는 종목이, 워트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 종목으로 오늘 상한가 같네요. 상한가. 그리고 거래도, 어, 삼천억 정도 터졌습니다. 삼천억. 에코프로 육 퍼센트 하락, 포스코 퓨처엠 칠 퍼센트 하락. 그래서 오늘도 지수가 안 좋아서 이렇게 개별주들이 막 거래 터진 모습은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. 워트랑 엘컴텍 정도. 엘컴텍은 뭐 금 관련주 정도로 보시면 되잖아요. 그래서 위험성이 큰 시즌이니까 신규 상장주 상한가 하나 가고 금 관련주 하나 움직이고 나머지는 다 이차전지 관련주 거래 나왔지만, 어, 마이너스 마감. 아, 두산로보틱스는 어제 상근처까지 올리더니 오늘 구 퍼센트 하락 나왔고요. 휴니드, 한일단조 이런 방산주, 전쟁 관련주들 움직임 나왔고, 아모레퍼시픽 중국 관련주의 대장주로서 오늘 상승률도 십일 퍼센트 나왔고, 그리고 거래대금도 좀 나왔습니다. 등락 현황 보겠습니다. 등락 현황에서 상한가가 네 개 나왔고요. 코아스, 아시아나 아이티, 경남제약, 워트, 뷰티스킨, 아모레퍼시픽, 아모레지, 한세실업, 마녀공장, 뭐 이런 화장품 관련주들이 상승이 제일 눈에 띄네요. 음, 코리아나까지 탑 삼십의 화장품 관련주들이 가장 이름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 거기에 딥노이드, 코어라인 소프트, 어, 이런 종목들이 바로 의료 에이아이죠. 의료 에이아이. 의료 에이아이가 몇 개 있었고, 화장품 관련주 있었고, 애니능률, 성담 글로벌, 어, 같은 종목들, 교육 관련주들 몇 개 있었고, 그 정도입니다. 그래서 오늘, 오늘도 코스닥이 이 점 칠이 빠졌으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거래소 기준 한 일 퍼센트 이상, 코스닥 기준 이 퍼센트 이상 빠지면 그날은 뭐 거래 대금이나 상승률 상위나 시가총액 상위에서 특별히 어떤 강한 테마를 찾기 힘들어요. 오늘은 유일하게 하나 있는 게 중국 관련주라고 보시면 돼요.
그래서 중국 관련주를 제외하고는 강하게 움직인 종목이 없었고, 가장 아쉬웠던 업종은 이차전지, 거기 하나 더 한다면 자율주행까지. 그래서 자동차 관련주들 이차전지, 자율주행이 오늘 가장 안 좋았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아까 제가 잊혀진 계절 막 노래 불렀잖아요. 왜 불렀죠? 바로 시월의 마지막 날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불렀습니다. 그래서 구월에도 떨어지고 시월에도 떨어지고 어, 두 달 연속 지금 마이너스가 꽤 컸기 때문에 좀 십일월에는 새로운 마음으로, 우리 투자자들이 좀 새로운 마음으로 시장을 다시 한번 바라본다면 어? 많이 떨어졌네? 사실은 많이 떨어진 게 호재일 수 있는 위치가 있거든요. 어, 설마 더 떨어지겠어? 어, 그런 것들에 대한 공감대의 형성? 이천삼백 밑에서는 뭐 얼마나 위험해? 이런 공감대가 좀 널리 널리 퍼지면 좋겠네요. 이천삼백 밑에서는 크게 위험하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개인 뷰였습니다. 그래서 구월, 시월 두 달 빠졌는데 십일월에는, 그리고 십이월에는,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, 십이월 두 달 남았는데 구월, 시월 두 달 빠진 거 다는 만회 못하더라도 이렇게 만회하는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부터 좀 장이 잘 움직였으면 좋겠네요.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건대 강연의 종목은 커뮤니티에 영상으로 올라가 있고, 그리고 이 부 공연은 사실 고민 중에 있고, 그리고 강연의 이벤트는 카페에서 오늘 저녁부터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, 양질의 좋은 글을 올려주시면 열 분한테 선정을 해서 마지막 퍼주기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부자 노래 한 줄만 하겠습니다. 시작! 나는 십 년 안에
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.
파이팅!
화이팅!
To survive the stock market, we need to learn our ways.
I C U. 아, 더워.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세금 신고 부탁드려요!
알겠습니다. 세무사는 거둘 뿐. 세금 신고 완료! 마구! 마십! 성공했어! 아, 죽을 뻔했네. 아, 나 보험가입 돼 있지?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. Don't think! Just do! 지금 가입하라고!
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?
아니요.
제발 가입해. 이러다 다 죽어.